안녕하십니까. 나행시의 대한적십자사 광주전남지사 김동수입니다. 예, 정말 이제 봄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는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주변에 나무들은 푸르러지고 또 꽃들도 굉장히 만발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맞이하는 나행시에는 특별한 엠씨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정말 봄꽃처럼 화사한 우리 정세윤 엠씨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환영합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영광입니다.
와, 사무처장님, 저를 너무 소개를 막 띄워주셔가지고 제가 막 너무너무 들뜬 마음으로 왔는데 인사드릴게요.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정세윤입니다. 오늘부터 나눔으로 행복한 시간 우리 사무처장님과 함께하게 됐는데 제가 사무처장님 무슨 역할 하면 되죠? 활기?
인상이 너무 좋으시니까, 예, 뭐 그대로 있어도 되는데 정말 재미있고, 예, 즐겁고 또 특히 미소가 아름다우시니까요.
<laughs> 네. 아, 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우리 어, 많은 대표님들 만나고 또 나눔을 실천하시는 분들 만났을 때 웃으면서 또 미소로 사르르 한번 나눔을 더욱더 실천하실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기대가 됩니다.
자, 네. <laughs>
<laughs> 지난주에는 저희가 그 코로나로 힘든 가운데서도 어, 음식점을 경영, 경영하는 그 음식 나눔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과연 오늘은 누가 오실지 저도 궁금한데요.
네. 네.
아마 멋있는 남자분이 오신다고 하네요. 예.
오, 너무 궁금한데요.
예.
아, 그야말로 자기 혼자서 일도 다 하고 나눔도 다 하고 정말 바쁘신.
음, 벌써 정보를 입수하신 것 같은데.
네, 제가 좀 입수를 해봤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바쁘고 나눔도 실천을 잘하신다는 우리 청년 대표 김영환 대표님을 만나러 지금 가보실까요?
예. 예, 함께 가보시죠. <laughs> 예.
가시죠. 빨리 가시죠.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와, 사무처장님, 오늘 진짜 훈훈한 대표님 아니신가요?
예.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쁘시면서도 따뜻한 그런 심장을 가지셨다고 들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네, 간단하게 그럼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현재 지금 무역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제가 법무부 소년보호위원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또 광주 광산구 풋살연맹 회장으로서 또 스포츠 산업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해외 이커머스를 통해서 일본으로 수출을 대행을 하고 있고요.
수출. 예.
네.
와.
특히 광주 전남에 있는 중소기업 제품들을 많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광주 전남 쪽 지역산업 발전을 위해서 저희 회사가 좀 대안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을?
일단 화장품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건강식품이라든가 뭐 의류 쪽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특히 청년 창업, 우리 청년 제조업체 사장님들하고 좀 많이 연계가 돼서 저희가 좀 이렇게 수출 대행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아니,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대표로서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오신 거예요?
네, 저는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했었고요.
네.
직장 생활을 통해서 제가 자연스럽게 예전에 판매사원으로 제가 시작을 했었습니다.
음, 어쩐지.
그래서 판매사원을 하고 또 교육 강사로서도 제가 또 회사 내에서 진행을 했었고요. 자연스럽게 제가 어머님께서 화장품 사-, 대리점을 하셨었어요.
네.
근데 안타깝게도 대리점 사업이 쉽지 않아서 그걸 좀 도와드리다가 자연스럽게 제가 이어받아서 네, 좀 이렇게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뭐 두드림 기업이라고 또 예, 예.
수출 두드린 기업이요?
음,
네, 저희가 뭐 많이 했네요.
그, 그, <laughs> 그거 전국에 한 천 개 정도만 지정받을 수 있다 하던데
<laughs> 네.
음, 맞아요.
중기부로부터 받으신 거예요?
네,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에 저희가 그 수-, 그 수출 유망 중소기업 지정을 받았고요. 음. 수출 두드린 기업 지정을 좀 받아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을 잘하고 또 아니면 앞으로 더 산업적으로 더 키우고 싶은 어떤 정부에서 봤을 때 기업들 인증을 하는데요.
음.
지정도 해주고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뭐 무역, 무역 관련된 금융, 금융이라든가 바우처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지금 지원도 받고 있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 두드름이라는 게 무슨 뜻인? 예.
아, 수출 두드림이란 게 이제 앞으로 다른 나라로 두드려보고 싶은 초기 기업들,
예. 그런 딱 우리
음,
네, 그런 뜻입니다.
의미. 아.
그래서 수출을 채, 처음으로 하려고 하는데 삼 년 미만의 창업 기업들에게만 혜택이 되는데, 저도 현재 지금 초기 창업으로 당시엔 돼 있었거든요.
오, 네.
초기 창업자들에게 대한민국은 굉장히 관대합니다. 많이 해주려고 해요. 그런 어떤 지정 사업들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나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어, 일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그런데 나눔에도 진심이신 것 같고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셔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한번 알아보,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어떤 분야에서 나눔의 활동을 하고 계신지 먼저 좀 차근차근 들어볼까요?
일단 제가 적십자를 통해서 일단 좀 처음으로 후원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소개를 듣고요. 어, 친한 선배님께서 이러이러한 어떤 후원이 있는데 한번 해보지 않겠냐 했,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적십자로 시작을 했고, 저희가 또 제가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제가 지금 현재 지금 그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갔었는데요. 그 경력 단절 여성 관련된 스타트업 창업 강의를 갔었는데, 그때 이제 그 와이더블유씨에이도 그렇게 후원을 할 수 있는 게 있다 하시-, 해가지고 제가 그 강의 이후부터 계속해서 지금 저희가 좀 후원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제가 법무부에서 소년보호위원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방황하는 친구들에게 멘토나 또 어떤 컨설팅 걸 이런 걸 좀 통해서 좀 물품 지원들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고 있고, 제가 아 경제적 자립을 위한 어떤 노숙인들 재활을 돕는, 자활을 돕는 빅이슈를 통해서 저희들이 또 후원을 하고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 장애인
<laughs>
어,
그 교회 그 즐거운 마을이라고 광주 북구에 있는데요.
네.
거기에도 지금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 후원을 엄청 많이 하시고 나눔을 정말 많이
네.
강의도 하시고 후원도 하시고 멘토도 하시고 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장애인 봉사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어, 좀 구체적으로 뭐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시면.
하시는데요? 네. <laughs> 음.
장애인 최근에 어떤 단체에서 장애인을 가깝게 지낸 상황이 있었습니다. 시각장애인 영화감독 노동주 감독님이신데요.
어, 네.
처음으로 장애인 삶에 대해서 저희들이 고민을 했고, 제가 농촌진흥청 산하기관인 한국치유농업협회라는 그 현재 중앙이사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제가 이제 또 앞으로 하게 될 치유농업이 장애인들이나 이런 이제 경력단절 여성들을 대상으로 어떤 앞으로 삶의 어떤 많은 대안들이 어떤 생활이나 어떤 창업의 대안이 될 것으로 좀 보여져가지고 좀 그런 걸 통해서도 앞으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정말 많은 일들 하고 계시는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뭐 직책을 많이 맡다 보니까 나눔이 저절로 된 건가요? 이 나눔을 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저희 집이 정말 어릴 때 잘 살았거든요.
어.
<clears throat> 네, 잘 살았는데 그 집 망하는 거 한순간이더라고요.
<laughs>
그때 참 처절했고 괴로웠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떤 걸 느끼냐면 잘도 살아보고 <laughs> 힘들어도 보니까 아, 잘 살았을 때 아니면 좀 더 내가 여유가 되면 좀 더 힘든 사람들, 그러니까 막 그냥 뭔가 좀 힘들고 외롭고 좀 뭔가 삶의 지표를 잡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지인의, 지인들이나 아니면 주위에 좀 더 먼저 손도 좀 내밀고 싶고요.
네.
좀 그런 역할을 하고 싶었던 게 어렸을 때부터 생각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대단하십니다. 예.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네요.
예.
네.
그런데 그게 항상 돈 벌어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직접 돈을 지금 벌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대단한 거죠.
음.
우리 사회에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 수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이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어떻게 우리 사회가 바라봐야 되는 장애인 음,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제가 최근에 만났던 우리 시각장애인 노동주 감독님을 뵙고 얼마나 열악하고 얼마나 괴로운 삶을 살고 계신지 제가 정말 체득했었고요. 최근에 그 감독님이 처음으로 시각장애인 영화 감독님 영화가 개봉했었어요. 그때 서울에 있어서 제가 갔었거든요.
네.
시사회도 갔었는데 일단 저희 일, 우리 뭐 이렇게 나누는 것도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어찌되었던 간에 어, 우리 일반 시민들이 좀 장애인에 관련된 부분만큼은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하지 않냐 이런 생각도 했고요.
야, 예, 예.
앞으로도 그 제가 또 풋살연맹 통해서도 앞에 안 보이는 친구 우리 분들이 히딩크 드림 스타트필드라 해가지고 시각장애인 축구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좀 이런 것도 좀 지원도 해주고 싶고요.
아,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나눔의 기본 자세가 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나눔을 발전시키는 생각까지도 다 가지고 <laughs> 계시는데, 아, 여기서 또 하나 또 궁금한 게 아까
네. 네.
네.
탈북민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창업 지원을 하신다고 했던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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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주로 무슨 일을 하려고 그 오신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까?
네. 북한에서 오셨던 우리 그 교육생분들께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술도 굉장히 좋으세요. 어떤 이제 전에 뭐, 뭐 의류를 만들었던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어떤 음식에 관련된 어떤 부분들을 많이 주셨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많이 미미하고요.
음. 네. 음.
일단 그분들에게 드릴 수, 드려야 했던 것은 동기부여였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아, 네.
음,
그래서 제가 원래 제가 스타트업 강의를 가면 굉장히 좀 냉철하거든요. 예. 왜냐면 스타트 창업 강의, 네, 좀 그렇습니다.
무섭게 하시나요?
왜냐면 제가 창업 강의라면 항상 못하게 합니다.
음.
웬만하면 하지 마라. 제가 처음에 하는 말이 창업을 안 하는 것도 돈을 버는 일이다라고 제가 항상 먼저 얘기를 하고 들어갑니다.
네. 음.
그만큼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저도 창업을 하다가 좀 망해봐서 중국 분들에게 사기도 당해보고 그래가지고 여러 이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음.
그때 이제 그분들에게는 일단 동기부여가 필요하지 않냐. 더 나아가서 장애인분들하고도 어떤 대화를 할 때도 냉철하게 어떤 정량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희망이라든가 좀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요즘 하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공감이 가는 이야기인데 저희가 이제 옛날 적십자사에서도 그,
네.
네.
이, 그 북한 이주민 그런 사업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뭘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냥 우리 정부 지원이나 이렇게 받- 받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명확하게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 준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까 보니까 풋살 연맹 회장님도 하시니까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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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유일한 취미가 풋살입니다.
풋살.
네.
그러면 혹시 뭐 결혼이라든지 뭐 이런, 예, 예.
아, 남자들만 있지 않아요? 풋살장에는?
거기서 풋살, 풋살에서 또 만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예.
네, 일단 풋살은 저랑 있는 팀은 다 남성들만 있고요.
네.
<laughs> 예.
네, 일단 네.
<laughs>
결혼하실 건가요? 그러면?
어, 해야죠.
아, 예.
네.
강력한 의지가 있으시니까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그럼요. 아니, 뭐 이상형은 뭐 이상형은 네, 이상형
기부 잘하는 여자?
정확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 기부 잘하는 분이 제 이상형입니다.
네. <laughs> 지어내신 거 아니죠?
네, 지어낸 거 아니고요.
네.
근데 보니까 뭐 이야기가 좀 잘 통하고 예전에 좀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저도 좀.
네.
근데 지금은 좀 더 제가 좀 많이 듣고 좀 이래야 되지 않나 생각도 해봐서.
근데 이해를 해줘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기부한다, 봉사한다 막 이렇게 다니면 같이 있는 시간이 적을 거 아니에요.
어, 네.
그러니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 이야기 하시는 거죠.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반려자하고도 많이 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음,
왜냐면 이 영상이 나갔을 때 그걸 보고 네, 제가 <laughs> 혼자끼리 막히면 안 되니까요.
음, 음, 예.
네, 그런 얘기를 강력하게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아마 이렇게 나눔에 진심이시니까 좋은 배우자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네, 우리 사무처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요, 저는 제가 딸이 있긴 한데, <laughs> 있긴 한데, 예.
<laughs> 있긴 한데. <laughs> 네.
아주 뭐, 그 얼굴도 잘생겼고 해서 인상도 좋고, 예, 또 좋은 일도 하고 하기 때문에 누구, 누구든지 아마 달려들 것 같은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마 이 좋은 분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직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거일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예.
네, 직원분들은 이렇게 기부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대표님 어떻게 평가를 좀 하시던가요?
제가 편, 제가 저희 직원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냐 얘기하기에는 조금 뭐 <laughs> 안 맞을 수 있겠지만, 역으로 저는 이제 저희 직원들이 너무 고마운 게 제가 다양한 사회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무실에 자주 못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떤 또 활동들 때문에 회사를 거의 못 갔었어요.
음. 네.
그래도 항상 어떤 어떤 상황에서 정확하게 또 말씀도 주시고 뭐 직원분들도 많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왜냐면 결국은 저희 직원들도 뭔가 변화를 원하고 본인들 인생에서도 뭔가 좀 제대로 뭔가 해보고자 했던 친구들이 왔기 때문에 충-, 충분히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또 물건을 수출하고 하는 회사보다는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회사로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사의
네.
<laughs> 예.
모토를. <laughs>
또 활동하신 것 중에 그 청소년들, 또 뭐 비행 청소년, 소년 원 이런 활동도 하시는 것 같던데 어쩝니까?
네. 네.
어디 그 서구에 있는 키움이라는 단체.
광주 꿈키움센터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주로 거기 가면 무슨 활동을 하십니까?
이슈되는 어떤 이제 학생, 우리 그 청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다시 일상생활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어떤 이제 호기심이나 실수 때문에 이런 어떤 이슈들에 휘말린 학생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 본질은 학생들이 이게 잘못됐고 다시 한 번 더 어, 일상생활 갈 수 있게 뭐 컨설팅이라든가 아니면 물품 지원이 필요하다면 물품 지원도 좀 해주고요. 저희들 위원님들하고 그런 회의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생각이 났던 게 제가 법무부 거기 꿈키움센터에서 그 특강을 한번 했었어요.
네.
특강을 이제 요청이 와가지고 이제 이 친구들이 보호 대상이죠. 지금 현재 보호 대상인데 강의를 했을 때 저희 어렸을 때 얘기를 좀 해줬었습니다. 했더니 예, 친구 두 명이 이제 끝나고 와가지고 아, 제가 너무 생각이 좀 짧았다 이런 얘기를
<laughs>
오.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조금 우리 말로 전라도식 부자박에 좀 하셨네요.
아, 전, <clears throat>
<laughs> 복잡하게. <laughs> 네.
<laughs> 예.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뭐 좀 제 진로 때문에 부모님하고 갈등이 많았었거든요.
음.
보니까 결로, 결국은 우리 어려, 어려, 지금 현재 지금 길을 잡지 못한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 부모님이나 가정 환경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오.
그러니까 집이 잘 살고 못 살고 문제가 아니고요.
네.
내 말을 잘 들어주는 누군가 하소연을 하고 싶은데 이런 어떤 나의 이야기들이나 나의 에너지들을 받아줄 것들이 없는 거죠. 그것이 밖으로 잘, 그 분출이 밖으로 잘못되게 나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도 이걸 하기 전에는, 이 활동을 하기 전에는 사람 자체의 어떤 문제를 봤는데 그게 아니라 조금만 그런 것들이 잘 되면 좀 좋지 않았을까.
음.
저도 마찬가지로 부모님하고 좀 대화가 좀 안 됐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특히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가부장적이셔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축구선수의 꿈도 많이 막으셨고 그런 것들 때문에 갈등이 좀 있었는데 결론은 어떤 부모님과의 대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게 막히다 보니까 에너지가 잘못 나가서 친구들에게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했다거나 이런 것들을 봤기 때문에 지금 그런 대화를 좀 많이 나눴었습니다.
음.
끝나고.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이혼도 하고 이혼 가정도 많이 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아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대부분 이혼 가정이었고요.
어, 어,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네, 맞습니다.
아동 학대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하는 건데 본인이 해결할 수가 없잖아, 그걸.
어렸, 네. 그래서 저는 그 꿈키움센터에서 역할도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더 나아가서는 학교에서, 각 학교에서 이제 관리가 전혀 안 돼, 많이 쉽지 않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생긴 것 같은데요. 좀 제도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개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저, 저나 몇 명의 위원, 뭐 몇십 명의 위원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굉장히 근데 심각하더라고요. 점점.
가정이 제일
음.
어.
중요한데 이제 우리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의 도움이 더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네. 또 그렇습니다.
예.
네.
정말 다양한 나눔과 기부와 또 뭔가 이런 이야기들을 따뜻하게 나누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나눔과 뭐 기부 뭐 이런 부분에 정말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이런 기부나 나눔 활동을 하다 보면은 반대로 좀 뭐랄까요? 얻어갈 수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본인이. 네.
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어떤 뿌듯함이 저를 만들어주는, 저를 또 다른 어떤 김영환으로서 어, 성장할 수 있는데 좀 도와주, 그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들 중에서 이제 제 도움을 받았던 하셨던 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그래서 어떠 어떻게 명확하게 좀 이런 것들이 좀 좋았다, 좀 도움을 받았다, 그것이 또 돕게 되고 뭔가 좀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뭔가 변화하는 그, 그런 지점들이 보여졌을 때 가장 좀, 네, 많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대표님에게 나눔이란.
음.
제게 나눔이란,
나눔이란?
네.
네.
갑자기 이렇게 질문을, 나눔이란, 네, 어, 제게 나눔이란 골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골?
네,
오, 골.
뭐 풋살?
네.
골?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예.
뭐 결국 풋살에서 축구도 마찬가지고 모든 스포츠의 가장 궁극적인 건 승리지 않습니까?
아, 골. 음.
네.
축구도 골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풋살도 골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결국 그런 목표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눔이라는
음.
음.
것이 결론은 좀 저도 사업도 잘하고 뭔가 더 많이 베풀 수 있게끔 저도 열심히 해야 할 것 같고요.
음.
그것이 결국 또 목표가 되는 그런 지점으로 생각이 돼서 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내 인생의 골, 목표가 이 나눔이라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대단한 건데. 아니, 왜 그러냐면 요즘 우리가 보통은 가끔씩 나눔을 실천을 하지만은 실제로 이제 자기 인생의 목표에 있어서 성공도 해야 되고, 그런데 그 성공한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나눔을 하겠다 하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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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어.
그럼 어, 어느 정도 목표로?
아, 저요?
예. 돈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고
네.
네.
시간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고. 예.
올해 나눔의 목표? 이렇게 잡아볼까요?
전 그 나눔이라는 것이 어떤 물질적인 나눔도, 저도 이제 물질적인 것도 하고 있고, 어떤 이제 직접적으로 대면해서 하는 어떤 것도 있고, 뭐 또 물품 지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정량적으로만 할 수 있겠습니다만 정량적인 나눔은 저는 오래 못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왜냐면 하다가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반드시 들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올해 좀 더 많은 관심과 어떻게 좀 더 도움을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라는 어떤 관심을 좀 더 많이 좀 제가 가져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음, 음.
그것이 나중에, 왜냐면 나눔이란 게 오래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먼저 개인적으로 좀 더 나눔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생각을 해야 해, 하는 것, 그런 시간들이 좀 중요하지 않냐. 좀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저도 좀 듣고요. 뭐 그런 것도 있다면 적극적으로 어떤 후원에.
음. 교육을 신청을 하십시오. 그럼 제가 교육을 한번.
아, 예, 언제든지.
어, <laughs> 이렇게 연결되는군요.
네, 좋습니다. 네. 저, 저희 직원분들하고도 교육을 좀 받고요.
<laughs> 예.
<laughs> 다 같이. 네. 저도 오늘 많이 배워갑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의 꿈 한번 여쭤볼까요?
꿈은 좀 진짜 김영환다운 삶을 좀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너무 저를 좀 못 찾았던 것 같습니다. 휴가 한 번도 못 갔고요. 한 사 년 정도. 예, 한 번도 못 갔던 것 같은데 거창한 꿈보다는 이제 김영환 다운 삶을 좀 살고 싶다였고요. 거기에 맞춰서 더 많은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꿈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결혼도 해야 돼요.
그걸 놓쳤네요, 제가.
<laughs> 예.
예, 결혼 반드시 해야 되고요. 네.
가정을, 가정을 이뤄야 되고.
네.
예, 예.
더 많은 나눔을 하겠다 하시니까 드디어 우리 사무처장님 얼굴에 웃음이 폈습니다.
예.
네. <laughs>
빨리 얘기해
그 다, 다음
네.
드렸어야 되는데.
달이 저 가정의 달이니까요. 꼭 다음 달에 그 집에 한번 모시고 가세요.
아우, 가정의 달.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말씀 이렇게 나눠봤고요. 김영환 대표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눔이
행복입니다.
행복입니다.
행복입니다. 오늘 그 정말 그 사업도 열심히 하시고 또 나눔에도 진심이신 젊은 씨이오분을 만나보셨는데요.
네.
처음 함께 진행하셨는데 어떠셨는가요?
어.
예.
네, 아까 우리 김영환 대표님이 나눔은 관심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주변에 잘 찾아보고 또 뭔가 내가 관심을 가지면 나눌 수 있는 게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려운 게 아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네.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관심이 많이 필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인데요. 지금 러시아군이 많은 우크라이나 그 민간인들을 그 직접 공격을 해서 사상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를 피해 가지고 지금 어, 탈출을 해서 우리 국내에도 어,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그분들 중에 우리 그 고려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에 고려인 마을이 있는데 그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갑자기 들어오기 때문에 주거하고 이런 생계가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적십자사에서도 어 뭐 이불이라든지 이런 구호 세트를 전달을 했는데 직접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함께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요.
네. 네.
그래서 나행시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에이아르에스 모금이 있거든요.
네.
어, 우리 저 엠씨님 한번, 예, 한번, <laughs> 한번 해보실까요?
이쪽에? 네. <laughs> 어, 에이아르에스 번호 공육공 칠공공 칠칠삼공입니다.
한번. <laughs> 예. 칠칠삼공. 예, 예.
바로 핸드폰 켜셔서요. 전화번호를 이렇게 공육공 칠공공 칠칠삼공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마음이 드신가요?
이거 누르면 아, 내가 정말 이 손가락 하나로도 나눔을 실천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음, 행복하시죠?
네, 저도 이렇게 전화를 한번 걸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무처장님도 행복하시죠?
행복하시죠? 예. 예. 정말 우리 오늘 나눔 그 출연자분하고 이야기할 때도 굉장히 행복했고 또 직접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시죠?
<laughs> 행복했습니다. 네.
자, 나눔으로 행복한 시간 나행시의 김동수.
정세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